이천이십육 년 형 기아 케이브이 쓰리는 국내 SUV 시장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강력한 신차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팔리세이드급의 대형 에스유브이로 자리 잡으면서도 전통적인 기아 디자인 언어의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더욱 세련되고 당당한 외모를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디지털 타이거 페이스를 바탕으로 한 엘이디 라이트 시그니처가 강조되며 크롬 포인트와 매트 블랙 그릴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측면은 강인한 휠 아치와 매끄러운 캐릭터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후면에는 세로형 테일램프와 입체적인 리어 디퓨저가 존재감을 더합니다. 실내는 단순히 넓기만 한 공간이 아니라 프리미엄 감성을 고스란히 담아냈습니다. 삼 열 구조를 채택한 케이브이 쓰리는 최대 칠 인승까지 여유롭게 탑승 가능하며 이 열 독립 시트 옵션을 선택하면 브이아이피용 고급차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대시보드에는 곡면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클러스터가 하나로 연결되며 증강현실 에이치유디, 무선 카플레이, 오티에이 업데이트가 가능해 최신 기술의 편리함을 그대로 누릴 수 있습니다. 파워트레인 역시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모델과 디젤 이 점 이 엔진이 있으며 특히 친환경 흐름에 맞춰 하이브리드 버전도 출시될 예정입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에이더블유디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도심뿐만 아니라 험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drive mode selector를 통해 에코, 노멀, 스포츠, 스노우 등 다양한 주행 환경에 맞춘 설정이 가능하며 전자식 서스펜션은 승차감을 극대화합니다. 안전 사양도 눈에 띕니다. 기아의 최신 에이디에이에스 시스템이 대거 적용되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반자율 주행에 가까운 기능들이 기본 혹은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특히 새롭게 개선된 후측방 모니터링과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는 주차와 좁은 골목길 주행 시 큰 도움을 줍니다. 편의 기능으로는 스마트 전동 트렁크, 원격 시동, 키 없이 문 열림 기능, 파노라마 선루프, 냉온 컵홀더, 뒷좌석 통풍 시트 등 다양한 고급 옵션이 포함되어 있어 패밀리카로서도 출퇴근용 에스유브이로도 완벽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열과 삼 열 접이식 기능을 통해 트렁크 공간을 확장할 수 있으며 캠핑이나 장거리 여행에도 유용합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케이브이 쓰리는 실내 공간, 디자인, 안전성, 주행 성능 등 모든 부분에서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를 지향하면서도 가격은 경쟁력 있게 책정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현대 팰리세이드, 쉐보레 트래버스, 포드 익스플로러 등과 경쟁하는 구도에서 케이브이 쓰리만의 유니크한 디자인과 기아 특유의 기술력이 어떤 평가를 받을지 주목됩니다.
기아는 케이브이쓰리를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도 중대형 SUV 경쟁에 본격적으로 참여할 계획이며 북미와 유럽 시장 출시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북미형 모델은 엔진 구성이나 인포테인먼트 기능에서 약간의 차이를 보일 수 있으나 전반적인 디자인과 플랫폼은 동일할 것으로 보입니다. 무엇보다도 이천이십육 킬로볼트 삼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높은 상품성, 첨단 기술력, 합리적인 가격을 고루 갖춘 모델로 국내 소비자뿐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주목받는 에스유브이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기아가 얼마나 케이브이쓰리에 공을 들였는지, 그리고 그 결과물이 시장에서 어떤 반응을 얻을지는 향후 실차 출시 이후 소비자들의 피드백을 통해 명확히 드러날 것입니다. 출시 일정은 아직 정확히 확정되진 않았지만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사전 계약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육 년 초 정식 출시가 예상되고 있으며 출시와 함께 하이브리드 모델도 순차적으로 선보일 예정입니다. 이처럼 이천이십육 기아 케이브이쓰리는 단순한 신차가 아니라 기아가 향후 SUV 시장에서 어떤 방향성을 지향하는지 보여주는 중요한 모델입니다. 팔리세이드급의 대형 에스유브이를 기다리고 있는 소비자들에게 매우 흥미로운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 공개될 다양한 트림과 실제 도로주행 리뷰에서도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 모델입니다.